오늘의 십 분 말씀 누가복음 십일 장 십사 절부터 이십육 절입니다. 그동안 누가복음에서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로 이웃과의 관계를 배웠고 마르다 마리아의 음식 준비 사건을 통해 예수님과의 관계 또한 배웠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예수님의 기도 가르침을 통해 하나님 아버지와의 관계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오늘 본문은 영적인 장님들이 예수님의 기적을 보고도 그것을 사탄의 기적으로 보는 사건을 다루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 십사 절서부터 이십육 절은 독특한 문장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십사 절에 딱 한 절에 말 못하는 자를 고치신 이후 사건이 나오게 되고 그 이후로부터는 사람들의 반응과 예수님의 반응으로 본문을 메우게 됩니다. 믿는 자라면 예수님의 기적을 사탄의 기적으로 보는 자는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한편으로는 내 삶에 하나님의 능력을 때로는 내 능력으로 착각할 수 있고 우연이라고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하나님께서 내 삶을 통해 하시는 일들을 볼 수 있는 눈, 발견할 수 있는 마음을 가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본문의 구조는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기적 사건, 두 번째는 사람들의 반응, 그리고 세 번째는 예수님의 가르침입니다. 첫 번째 십사 절에 예수님께서 귀신이 들려 말을 못하는 한 사람을 고쳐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자 사람들의 반응은 놀랍더라고 말을 합니다. 그동안 누가복음에서 예수님의 기적을 통해 사람들이 한 반응을 돌아보게 되면 사 장에 보시게 되면 갈릴리 지역에서 기적을 베풀었을 때는 사람들의 반응은 놀라움이었습니다. 사람들은 그 당시 예수님이 누구인가 하고 예수님께 관심을 갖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누가복음 육 장에 보시게 되면 열두 사도를 택하시고 복음 사역을 통해 기적을 보여주셨을 때는 사람들은 흥분함으로 반응했습니다. 그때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한 번이라도 만져보려고 몰려들었습니다. 그리고 팔 장 거라사 지역에서는 무덤에 사는 귀신 들린 사람을 고쳐주었을 때는 사람들의 반응은 적대감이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이 그들 마을에서 떠나기를 바랬습니다. 사람들마다 예수님의 일하심을 보고 반응하는 것이 다 다릅니다. 오늘 본문 또한 다른 반응입니다. 십사 절에 군중들은 놀랐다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행함이 사람의 영역이 아니라는 것을 인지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십오 절과 십육 절에는 부정적인 두 가지 반응을 보여줍니다. 첫 번째 십오 절에서는 예수님께서 귀신의 능력으로 귀신을 쫓아낸다라고 그들이 말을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예수님의 기적을 의심하며 더 많은 표적, 기적을 요구합니다. 첫 번째 그들의 부정적인 반응 십오 절을 보시게 되면 그 중에 더러는 말하기를 그가 예수님이죠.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라고 말을 합니다. 여기서 바알세불은 가나안의 다산의 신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십육 절에 두 번째 그들의 부정적인 반응은 또는 더러는 예수를 시험하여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을 구한다라고 말을 합니다. 이 두 부정적인 마음을 가진 사람들은 예수님의 능력이 인간의 능력에서 온 것이 아닌 것을 인정은 하지만 그 능력이 빛이 되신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온 능력인지 어둠인 사탄의 능력인지를 제대로 구분하지 못하는 자들입니다. 이에 예수님께서는 십칠 절서부터 본격적으로 그들의 잘못된 생각을 일곱 가지로 가르쳐 주시고 선포하시면서 동시에 그들에게 회개를 촉구하십니다. 첫 번째는 십칠 절입니다. 예수께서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이르시되, 예수님께서는 항상 그들을 품으시고 부정적인 생각을 가지신다 할지라도 그들을 품으시고 가르치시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르시되 스스로 분쟁하는 나라마다 황폐하여지고 스스로 무너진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사탄이 사탄을 쫓아내면 스스로 무너질 것이라고 말을 합니다. 그래서 본인의 능력은 바알세불로부터 온 것이 아님을 그들에게 선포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십팔 절에 사탄은 자신의 나라를 파괴할 권한이 없음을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십구 절에 내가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면 너희 아들들은 이라고 나오게 되는데요. 이 너희 아들들이라는 부분은 부정적 질문을 한 사람들의 아들들, 즉 같은 민족 사람들, 이스라엘의 젊은 남자들을 말하는 것이고 예수님의 제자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그 아들들은 누구를 힘입어 그러한 귀신들을 쫓아내느냐라고 물어보시면서 그들로 하여금 스스로 재판관이 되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칠십 명 또는 수많은 제자들이 둘씩 짝을 지어 복음 선포 가운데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과 병을 치유하는 것이 과연 누구의 힘으로 하는 것이라고 물어보면서 그들로 하여금 스스로 재판하라, 즉 판단해보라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네 번째 예수님의 가르침을 이십 절에 이것이 하나님의 손으로부터 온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시작되었음을 선포하시고 가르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시작되었고 선포되었음을 그들에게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가르침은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에 강한 자와 더 강한 자가 등장합니다. 강한 자는 귀신이고 더 강한 자는 예수님을 뜻하고 있습니다.
더 강한 자가 그 귀신을 굴복시키고 무장을 빼앗고 그들의 재물을 나눈다라고 표현하시면서 본인의 등장으로 사탄의 멸망은 불가피함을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 가르침은 이십삼 절에 예수님을 선택하던 아니면 세상을 선택하던 양자택일을 말씀하시면서 그들의 결정을, 즉 그들의 회개를 촉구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일곱 번째 가르침은 이십사 절서부터 이십육 절에 예수님을 선택하지 않게 되면 지금은 잠시 그 병이 나을 수 있지만 결국 그 사탄이 다시 그 몸 안에 찾아와 더 나쁘게 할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결국 예수님께서는 예수님의 기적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를 봐야 하는데 사탄의 나라로 보는 자들에게 회개를 촉구하고 있는 것이고 하나님의 나라가 선포되었고 시작되었음을 이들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믿는 자들은 하나님의 일을 사단의 일로 착각하는 자가 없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우리 삶 속에 하나님의 나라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데 때로는 우리들의 영적 어둠으로 그것을 보지 못하고 확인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침례 요한은 감옥에서 그의 영적 어둠을 확인하고자 다시 한번 그 제자들을 예수님께 보내어 당신이 그 구원자가 맞는지 물어보게 합니다. 침례 요한 또한 때로는 그것을 못 볼 때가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들에게 중요한 사실 한 가지를 선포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는 하나님의 나라와 세상 나라가 같이 공존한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나라 백성으로 살지 아니면 세상 나라 백성으로 살지는 우리의 선택에 달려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하루 예수님과 동행하심으로 하나님의 나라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하시는 일들을 볼 수 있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세 가지를 기억하셔야 합니다. 첫 번째는 평안하셔야 합니다. 평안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능력을 신뢰해야 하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상황이 아무리 불안한 상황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나라는 지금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그 온전한 나라를 믿으시고 주님의 주권을 믿고 평안함을 연습하셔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성경 말씀에 귀를 기울이셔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성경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성경 말씀을 통해 우리가 받은 하나님의 마음을 컨펌, 확인하시길 원하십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내가 받은 마음이 하나님이 주신 것임을 확신하다면 우리는 삶 속에서 그것을 실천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있고 하나님의 일들을 경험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의 나라에 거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기도합니다.